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우리 임영웅님의 예능 프로그램이죠. 에스비에스의 섬총각 영웅에 에, 지금 그동안에 두 명으로 알려졌잖아요. 한 명이 더 늘어나서 에, 같이 동행하시는 사람이 세 명이다라고 보도가 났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스타뉴스의 문완식 기자님, 네, 오랫동안 우리 임영웅님의 관련되는 소식을 많이 전해주고 있죠. 문완식 기자님이 기사를 다뤄서 아마 좀 신뢰도 가고 그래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임영웅, 섬총각 영웅, 궤도 철가방 요리사 이경이 동행한다. 이경이 누구냐? 요, 이, 이 친구입니다. 지금 여기 영웅님과 함께 궤도님, 또 철가방 요리사 이경, 이렇게 지금 네 명의 얼굴이 지금 같이 있는데, 에, 보도를 보니까 에, 촬영지도 일 차 촬영이 됐다라고 합니다. 어디서 촬영이 됐느냐? 이 부분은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지금 보도에는 촬영이 일 차가 됐는데 그것도 여러분한테 전달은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여러 군데에서 아직 확인은 되지 않고 있는데, 예. 자, 그러면은, 아, 그거부터 먼저 말씀드리라고요? 알겠습니다. 현재 촬영지는 보니까 완도에서 촬영이 됐다고 하네요. 여기 보시다시피 섬총각 영웅은 네, 최근 전남 완도 인근 한 섬에서 촬영을 진행했다, 이렇게 보도가 됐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 지금 스타뉴스 단독 취재에 따르면 임영웅님의 새 예능 프로그램 섬총각 영웅은 최근 전남 완도 인근 한 섬에서 촬영이 됐다. 요게 지금 기사인데 아마 이거는 누군가의 제보를 받았다든지 뭐 아니면 현장에서 목격을 했다든지 뭐 이렇게 될 가능성은 있습니다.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여기저기 블로그를 찾아보니까 블로그에 이런 것이 하나 올라와 있습니다. 섬마을 어디 촬영지 정보는 아직 비공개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어느 섬일까? 제주도? 남해? 팬들 사이에 벌써부터 설이 분분한데요. 공식적으로는 아직 비공개 상태지만 임영웅 팬클럽과 커뮤니티에서는 촬영 당시 여수, 완도, 진도 쪽이 목격이 됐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만 에스비에스 측에서는 방송을 보면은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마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 촬영을 움직이면서 아무래도 스태프진이 움직이고 또 영웅님과 함께 궤도, 철가방, 요리사, 이경님이 움직이니까 아무래도 노출은 됩니다. 예, 노출이 되다 보니까는 여기서 여수나 완도, 진도 쪽에 목격됐다라고 하고 지금 기사에는 네, 여기 보시다시피 완도라고 표현이 되는가 보니까 여기가 맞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궁금한 것이 하나 풀렸고요. 이경이라는 분은 누구냐? 여러분 잘 아시나요? 이경이라는 사람을 제가 찾아보니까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멋져요. 예. 팔십구 년생입니다. 팔십구 년생이면 영웅님보다 두 살 위인가요? 영웅님이 구십일 년생이잖아요. 팔십구 년생이고 서른여섯입니다. 지금. 배우입니다. 배우. 배우인데 이분이 최근에 많이 방송에 나왔던 분이 에, 저기 누구죠? 저기 저 엠비씨 놀면 뭐하니, 엠비씨 놀면 뭐하니에 유재석님하고 잘 나오는 분이 있어요. 거기에 막내격으로 나오는 분이 있는데 거기에 나오, 나오는 분인 걸로 지금 제가 알고 있고 방송에도 쭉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에, 청주 출신이라고 하고요. 여기 있네요. 충청북도 청주 출신이라고 하고 학교 다닐 때는 성적이 좋았다고 합니다. 네, 좋았다고 운동을 좀 했군요. 운동을 쭉 했는데 네, 드라마 보니까는 뭐 꽤 많이 출연했네요. 주연도 하고 저만 몰랐나 봅니다. 죄송합니다. 영화도 많이 나오고 예능 방송에서 보니까 여기 있죠. 놀면 뭐하니 에 지금 현재 놀면 뭐하니에 나오고 있는데 여기 끄트머리에 여러분 보이시나요? 에스비에스 섬마을 예능 고정 출연 요게 나와서 아, 이분이 맞는가 보구나 이렇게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이경님, 배우 이이경님이고 두 번째 여러분 잘 알다시피 궤도님, 예, 본명은 김재혁이네요. 김재혁. 이분이 팔십삼 년생입니다. 마흔한 살. 그러면은 영웅님보다 여덟 살 위네요. 그렇죠? 여덟 살 위고 연세대학교를 나오시고 뭐 워낙 다른 거는 워낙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궤도 과학 커뮤니티 안될과학 유튜브 운영하시고 계시고 이렇습니다. 요즘은 뭐, 어, 어디 또 교수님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에, 서울에 있는 모 대학교의 에, 초빙 교수님인가로 교수님까지 하면서 그만큼 활약이 에, 많습니다. 아마 이번에 우리 영웅님 그 힐링 갔을 때 밤하늘의 별과 함께 여러 가지 자연에 대한 이야기, 과학적인 이야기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풀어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한 분 더, 임태훈님. 근데 워낙 임태훈님이 요리사로 유명하고 철가방 요리사로 유명하다 보니까는 철가방 요리사를 치니까 이게 나오더라고요. 임태훈님인데 요분이죠. 요분. 네. 임태훈님은 팔십오 년생이네요. 그러면은 지금 마흔입니다. 마흔이고, 에, 도량 오너 셰프라고 합니다. 도량 오너 셰프고, 에, 아, 한국 중찬문화교류협회 중국 양양시 시연회도 하셨고, 네, 한국조리과학고등학교 나왔고요. 아, 특강을 했군요. 특강하고 여기 보니까는 흑백요리사 요리 계급전쟁 나왔죠. 그 다음에 아는 형님도 나왔고, 무엇이든지 물어보살 톡바온 이십오 시 전현무 계획도 나왔군요. 최근에. 그리고 섬총각 영웅도 지금 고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맞나 보네요. 예, 이 문서가 스포일이 포함됐다고 하는데 섬총각 요리 여기 나왔군요. 네, 이러면은 우리가 우리 요 기사가 우리 그 뭐 문환식 기자님이 쓴 이 기사가 대략 신비성이 많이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잘 아시다시피 에, 섬총각 영웅은 도시를 떠나서 한적한 섬마을에서 여행, 바, 바다 여, 섬마을에서 같이 친한 사람끼리 같이 보내는 여행, 여행기라고도 표현 써 있네요. 네. 그동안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감미로운 목소리와 깊은 감성 외에 소탈하고 인간적인 임영웅님의 새로운 면모를 담아낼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아마 섬마을에 가서 마을 주민들을 대상으로 음악도 한 번씩 불러주지 않을까? 안, 아닐까요? <laughs> 네, 혹시 네, 에, 남해의 한 외딴 섬에, 남해의 한 가운데 있는 외딴 섬에 우리 국민 가수 임영웅님과 과학 유튜버, 유명 요리사, 멀티테이너 이이경님 이렇게 같이 만나서 네, 함께 해주는 예능 프로그램 색다른 힐링을 보여줄 것이다. 근데 가만 보니까는 아이고 영웅님이 막내예요. 이거 어떻게 큰일 났네. 또 이게 뭐 형들이 막 시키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보니까 에, 이이경님이 팔십구 년생, 요리사 철가방님이 팔십오 년생, 에, 유튜버 궤도님이 팔십삼 년생, 우리 영웅님이 구십일 년생. 아이고야, 이것도 가서 막 설거지 다 시키고 하면 안 되는데, 그죠? <laughs> 그러면 안 됩니다. 네, 우리 영웅시대 분들이 음, 최고의 팬덤이 지금 지켜보니까 영웅님 편안하게 예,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괜히 또 막 시키면 안 됩니다. 자, 우리 궤도님과 철가방과 마지막 한 사람 이경님이 함께 간다는 섬총각 영웅. 네, 섬총각 영웅. 에, 전남 완도의 한 섬에서 촬영됐다는 이야기까지 전해드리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이제 뭐 착착 진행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촬영이 돼야지 편집도 이루어지고 거기다가 또 재밌게 자막도 입히고 이렇게 하려면 시간이 좀 걸려요. 네, 아마 영웅님이 잘 다녀왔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건행!